과연 그 나정이의 그 허리 아픈 씬이 뭐 잘 찍었느냐, 다리 하나 올리고 저렇게 앉아있지 않습니까? 이게 요통이 있는 사람은 저렇게 못 앉습니다. 다리를 비틀고 저 관중석에 그 빠진 자세도 잘못된 자세다. 허리가 아픈 사람은 기본적으로 저렇게 누울 수가 없어요. 똑바로 앉아, 똑바로. 안녕하세요. 고품격 메디컬 예능 의학정보 채널 힘내쇼의 황진호입니다. 복장이 어때? 좀 마음에 드십니까? 촬영 당일날 겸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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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일이 겹쳤어요. 가운을 벗어 던지고 좀 오늘 새롭게 한번 찍어보자 이런 마음으로 좀 이렇게 뭐 카메라 잘 어, 뭐, 그동안 얼마나 허접했으면 <laughs> 떠나보고, 오늘 얘기는 저희 시리즈 어, 요통 없이 편한 세상에 살자고 하는 요편한 세상 중에 허리 수술 절대 하지 마라, 왜 안 해야 되는지, 코 운동, 마지막에 네 편째가 이제 호흡법. 오늘은 좀 쉬어가는 의미로 그 핫했던 거죠. 티비엔에서 했던 드라마 같은데 응답하라 천구백구십사, 응사, 아 요거 다 보셨을 겁니다. 저도 많이 봤던 것 같아요. 어, 제가 이제 서울에 이게 이제 응사가 배경이 어딘지 아십니까? 배경? 배경이 서울이지 뭐. <laughs> 서울이에요, 서울. 어, 근데 서울 어딘지 알아요? 아, 모르죠. 아, 쌍문동? 여기 이제 신촌입니다. 여기 이제 주인공이 이제 나정이하고 쓰레기잖아요. 아, 근데 그 쓰레기가 이제 의과대학생 아닙니까? 그게 이제, 이제 연세대학교 의과대학생입니다. 그래서 이제 신촌에 있는 하숙을 이제 대상으로 한 드라마죠, 이게. 제가 이제 정확히 제 학번이 구사학번입니다. 하, 딱 요때 저희 집이 어디였냐? 신촌이었습니다. 그런데도 제가 또 의과대학에서 물론 고대여가지고 이게 좀 안 맞았지만 이게 비슷한 환경 쪽에 있었는데, 제 기억에도 그 당시에 거기에 되게 자취집이 많았습니다. 그때 배경을 아주 잘 살려서 저도 되게 뭐라 그럴까, 하, 타임머신을 타고 가서 보는 듯한 그런 거였는데, 여기에 이제 나정이가 이제 허리 아픈 씬이 좀 나오는데, 과연 그 나정이의 그 허리 아픈 씬이 뭐 잘 찍었느냐. 자, 천구백구십사 년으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하, 뒤에 나옵니다. 이게 이제 뒤에 나오는데, 하, 허리 안 좋냐? 디딘 게 좀 아프네. 아, 여기서 이제 그 식사하는 데서 여기 이제 허리 아프냐? 그래서 요 씬이 나오는데, 이때 이제 그 성동일 배우가 쌍욕을 하는 게 뒤에 나옵니다. 삐삐삐 막 엄청 얘기하는데, 아, 이 벌써 이 나정이 앉은 자세, 우선은 그 의자에 삐적하게 앉아가지고 다리 하나 올리고 저렇게 앉아있지 않습니까? 이게 요통이 있는 사람은 저렇게 못 앉습니다. 제가 느끼기에는 조금 좀 과장된 오버 연기가 아니었냐 생각이 들고, 척추수술 하지 말라 진짜 의미는 뭐냐 거기 보면은 저렇게 앉지 말라고 돼 있거든요. 이제 저런 자세를 취하다 보면은 이제 허리가 꾸부정해 가지고 어, 압력이 이제 허리 디스크에 과도하게 가해지는 거죠. 그래서 허리 디스크 있는 환자는 허리를 펴라. 근데 이제 저렇게 앉으면 이제 구부정해지면서 여기 그림으로 보여주면 디스크의 압력이 증가돼 가지고 디스크를 악화시키는 경향으로 가기 때문에 저렇게 앉아서는 치료할 수도 없고 어, 되게 안 좋은 자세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성동일 씨. 아, 성동일 배우의 그 아주 뭐 쌍욕이 나왔고, 그다음에 이제 요게 이제 하, 이때 이제 그 한참 그 농구 붐이 있지 않았었습니까? 전보 시리즈라고 그랬던 것 같기도 하고 하여튼 뭐 했는데, 그때 당시에 이제 그 연세대학교, 고려대학교 팀하고 붙으면 항상 연세대학교가 <laughs> 이겼거든요. 아, 그래서 이제 마음이 좀 아팠습니다. 지금 뭐 한참 유명하지 않습니까? 현주엽, 뭐 이때 허재, 뭐 하, 근데 여기서 이제 그 우지원을 좋아하죠. 이 저기 나정이가. 그래가지고 이제 응원을 갔는데 이 응원 동작을 보면은 미친 듯이 움직입니다. 막 뭐 일어났다 앉았다 일어났다 앉았다 하고 막 날뛰는데, 아, 허리 아픈 환자는 저렇게 할 수가 없어요. 저렇게 일어났다 앉았다 할 때 또 저희가 항상 얘기하죠. 저희 쇼트 영상, 아, 이것도 쇼트 영상이 저희가 한 천삼백 회 오른 게 있거든요. 그 이제 힙힌지를 써라. 그래서 이게 이제 스쿼트 하는 자세를 바르게 앉아서 그 호흡법을 사용해서 앉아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무리하게 앉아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관중석 의자가 생각보다 좀 낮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엉덩이가 좀 깊숙이 들어가면서 무릎이 살짝 뜨거든요. 그런 자세로 앉으면 허리에 가해지는 압력이 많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게 같은 맥락으로 이어지면서 좌식 생활하지 말라고 하거든요. 허리 안 좋으신 분들은 그 같은 맥락으로 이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그래서 보시면은 이제 어, 나정이가 엄청 운동하다가 어, 막 일어났다 앉았다 하죠. 응원하다가 완전히 이 관중석에 이렇게 들어오는 씬이 나옵니다. 그래서 보면은 다리를 이제 비틀고 저 관중석에 그 빠진 자세도 잘못된 자세다. 허리가 아픈 사람은 기본적으로 저렇게 누울 수가 없어요. 어, 그래서 뭐 표현을 하다 보니까 오버해서 찍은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이제 나정이가 이제 허리가 아파서 누워 있다가 이제 기어가 가지고 음식을 먹는 씬이 또 한 명 나옵니다. 이렇게. 그럼 이제 허리가 아픈 사람이 이제 허리 통증이 갑자기 생기는 경우가 많거든요, 사람들이. 근데 이제 그럼 과연 저렇게 급성 디스크 요통이 생겼을 때 기어갈 수가 없어요. 너무, 왜냐하면 우리가 기어가는 행위도 팔 힘으로 기잖아요. 어, 그랬을 때 이 코어 근육, 복근이 받쳐주지 않으면은 절대 기어갈 수가 없고, 기어갈 때 이제 엎드리잖아요. 요만큼 상체를 일으키잖아요. 이렇게 디스크 있는 환자한테 이제 신전 운동을 해라. 이게 이제 대세거든요. 요즘 이제 나중에 또 설명드릴 거예요. 원래는 이제 허리가 아픈 급성기 때는 신전을 못 합니다. 그래서 신전을 하면은 더 악화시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통 우리가 환자들한테 이렇게 턱을 괴라고 합니다. 그러면 한 십 도 정도 올라오는 거거든요. 그 상태에서 더 올리고 싶으면 이렇게 개라.
더 올리고 싶으면 이렇게 해서 턱을 괴라. 그럼 한 십오 도 올리키는 거거든요. 그 정도까지 해서 이제 연마를 하고 그 상태에서 조금 조금씩 더 일으키려고 하는데, 지금 이 그림을 보면 나정이가 거의 뭐 상체를 거의 다 일으키거든요. 팔꿈치로. 이 상태로는 거의 기어가는 것이 디스크가 급성 디스크일 때 불가능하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음, 이제 나정이가 기어가가지고 음식을 시킨 이제 짜장면이랑가 짬뽕을 받는 씬이 나오는데, 요 뒤태가 나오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이제 옆으로 이렇게 앉아 있는데 이게 절대 불가능합니다. 허리 아픈 사람은 급성기 때 이제 불가능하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요 이제 쓰레기가, 쓰레기가 이제 나정이를 좋아하는데 똑바로 앉아, 똑바로, 똑바로 앉아, 똑바로 어, 하죠. 여기 보면은 나정이가 다리를 꼽니다. 아, 그래서 이게 사람들이 또 이게 문제가 많죠. 이게 다리를 어떻게 앉는 것이 똑바로 앉는 거냐, 바로 앉기에 대해서도 거의 무슨 한 시간을 떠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다리 꼬고 앉는 것도 이제 허리 디스크를 악화시키는 그런 요인입니다. 왜냐하면 다리 꼬는 행위 자체가 허리를 꾸부정하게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쓰레기가 이제 나정이한테 아마 내 기억으로는 이제 뭐 너가 스쿼트를 하면은 하여튼 뭔가 했었던 것 같아요. 조건을 걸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나정이 보고 이제 똑바로 앉으라고 한 다음에 이제 또 스쿼트 자세를 해봐라 라고 했는데, 그래서 이제 나정이가 스쿼트를 하지 못하는 이 씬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것도 보면은 어 이제 연기가 과장된 거지만, 어 기본적으로 이제 스쿼트를 하려고 하면은 여러 가지를 지켜줘야 되죠. 어 이제 허리가 물론 안 아파야 되고, 허리를 신전하신 상태로 어, 호흡법을 해서 복압을 올려줘 가지고 허리를 잠가주고, 그 상태에서 이제 엉덩이 관절을 써서 힙힌지를 해서 엉덩이를 뒤로 뽑은 다음에 그 상태 그대로 무릎을 구부리는 자세, 그 자세가 이제 물건 들기의 기본 자세고, 그게 이제 스쿼트로 이루어지는 거고, 그게 조금 더 무게중심을 앞으로 실으면 이제 데드리프트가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허리가 아프니까 이걸 못한다, 이 장면을 보여주는 건데, 실제적으로 이제 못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뭐 이 정도까지 흔들흔들 될 것 같지는 않고, 젊은 분이 뭐 이제 횟수에 제한이 있거나 아니면은 뭐 몇 초 못 버티거나 그런 정도가 있을 것 같기는 하지만 이 정도는 좀 과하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만은 기본적으로 이 이제 쓰레기가 이제 스쿼트를 요구했던 것 자체가, 스쿼트가 어떻게 보면은 이제 굉장히 중요한 코어 운동이거든요. 어, 그런 면에서는 좋은 것을 시키지 않았나 하는 생각은 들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은 좀 쉬어가는 페이지로 어, 잠깐 이제 응사에 나온 나정이를 통해서 어, 좀 뭐가 잘못됐고 어, 뭐 우리가 지켜야 될 것들 몇 가지를 좀 짚어봤습니다. 어, 다음번부터 더 요편세에 집중하셔서 허리 없는 어, 편한 세상에서 사시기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힘내쇼의 황진호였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